평소에 십팔 번은 뭘 자주 부르시냐고.
아, 제가 십팔 번이라고 하는 게 딱히 없고 그때그때 꽂히는 곡을 많이 불러서.
네.
예.
그런데 십팔 번이 아니라 이 친구 자작곡이 엄청 많아요.
아.
아, 어마어마해요.
음, 한번 들어보고 싶네요, 내가.
그거 한번 들어봤으면 좋겠어요.
알겠습니다. 제가 자작곡을
어. 어.
첫 번째 곡 제목은 나는 고양이라는 곡이고요. 두 번째는 고양이.
고향? 고양이?
고양이고 두 번째는 이제 사이다라는 곡인데, 나는 고양이는 이제 제 성격을 표현한 거고, 사이다는 이제 어, 우리 여러분들과 그런, 그런 사이가 됐으면 좋겠다. 그래서 만든 곡입니다.
아, 그런 사이.
오늘 박수 한번 크게 더 주시죠. 아, 힘이 난다. 이거 봐. 난 착해, 우유부단해, 내가 좋아하는 마신 것도 우유. 답답해, yeah. 그럼 어떡해, 난 원래 이래왔던 사람이야. 신경 꺼, yeah. 다 같이 박수. 이제 나 이제 사이다. 사이다처럼 나와라 시원한 사이다. 아이스크림처럼 우리는 설레는 사이다. 청양고추처럼 화끈한 사이다. 한없이 잘해주고 싶은 그런 사이다. 놀이동산 가고 싶은 그런 사이다. 생각만 해도 웃음 나는 사이다. 이젠 아껴주고 싶은 그런 사이다. 우린 그렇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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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사이다. It's alright, I love you. It's alright, I love you. 사이다. 어.